2025년도 부활절 예배를 시작하고 오늘 종일 이 부활의 기쁨과 즐거움을 함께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여러분 생각해 보면 우리가 항상 이 주님의 십자가나 또 부활을 생각하면은 참 마음이 찡하고 어째서 이런 일이 우리 여종들이 이런 무덤을 찾아갈 수가 있었을까? 오늘 이 시대와 달라서 그 당시에는 여인들의 활동이 그렇게 제한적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축하하는 그런 행사장이 아닙니다. 이 무덤은 특히 로마 군인들이 무장을 하고 지키고 있는 그런 위험천만한 곳에 여인들이 어떻게 이렇게 갈 수가 있었을까? 이 해마다 우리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참 두려운 곳이고 위험스러운 곳이고 이런 곳을 이 여인들이 찾아간다는 것은 참 사랑은 이렇게 대단하고 놀라운 그런 역사를 사랑만이 할 수 있다라고 느껴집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요, 절대 가족 외에나 그 누구도 시신을 만지는 것은 아주 부정하게 여깁니다. 절대 시신 만지는 것은 부정하게 여기는데 여인들이 전혀 관여하지 아니하고 시신을 위해서 향품을 쌓아두었다가 이 무덤을 향하여 간다는 것, 이거는 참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향품을 바르는 것은요, 가난한 사람은 할 수가 없지만은 웬만한 사람들은 장례식 날 향유를 바르고 하는데 이미 장례가 끝난 다음에 향유를 바르질 않습니다. 만 가지가 참 이런 일을 할 수가 있을까. 그리고 두렵고 위험한 지역을 여인들이 간다고 하는 것은 이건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정말로 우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우리가 따른다고 하면은 이 보좌에 계시는 오늘날 주님을 생각하시고 이 말씀 사랑을 하시기 바랍니다. 남겨놓은 말씀은 살아계신 주님과 동일하게 우리가 생각하고 오늘 상고해야 될 줄 압니다. 출발할 때 이분들이 어두운데 새벽이니까 아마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아요. 이 무덤에 가까이 오니까 해가 돋았다라고 본문에 기록되어 있는데, 이런 일들을 우리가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을 간절히 기다리고 주님의 그 사모하는 마음 변함이 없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실제 이 여인들은요, 처형하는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저 오늘 낮에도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겟세마네 기도하고 하산할 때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앞세우고 체포가 됩니다. 이때 제자들이 혼비백산 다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이 여인들은 체포하는 장면을 목격하고 십자가 못 박히는 거 목격하고 장례 지내는 것 여인들이 목격을 합니다. 그리고 여인들이 부활하시는 주님을 목격합니다. 참 이렇게 놀라운 기적의 역사를 여인들을 통하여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안식일이 지났다라고 하는 이분들이 토요일 안식일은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향품을 사두었던지 예수님께 시신을 바르기 위해서 사주었다가 이 여인들이, 아마 이 여인들이 이 잠을 잤겠습니까? 이 잠을 자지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안식일이 지나는 그 순간 바로 무덤을 향하여 쫓아왔다. 그래서 여기에 항상 이 신약시대에 성경에 기록된 여인들의 이름이 나오면 막달라 마리아가 제일 먼저 나옵니다. 항상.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을 만나서 제2의 인생을 살게 되었고, 주님을 그토록 사랑하고 주님을 따랐던 여종 중에 제일 중요한 여종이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이 살로메가 나오죠. 살로메는 여러분 잘 아죠. 야고보와 또 누굽니까? 요한의 어머니가 살로메입니다. 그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가 예수님 계실 때 그 주님 좌우편 자리를 우리 아들들에게 부탁합니다라고 했던 그 어머니가 이 살로메입니다. 이분들이 아마 모였다가 우리 주님께 이 시신을 우리가 다시 향유를 바르고 안장을 하자라고 의논을 하고 발걸음을 옮긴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금요일 날 밤늦게, 왜냐하면 바로 금요일 날 조금 지나면 어두워지면 안식일이 되기 때문에 아리마대 요셉의 돌로 판 무덤에 예수님이 장례 지낼 때 원래 이 시신에 피 묻은 자국을 다 닦고 세마포로 싸서 이렇게 장례 지낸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아리마대 요셉이 공회원들의 체포하려고 할 때에 급히 서둘러서 피를 제대로 닦지도 못하고 이렇게 장례를 치르는 걸 여인들이 똑똑히 보고, 이제 우리가 시신에 피를 닦고 다시 향유를 바르고 안치하자고 이분들이 의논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남자지만은 그 무덤을 찾아갈 수 있을까? 여러분, 좋은 자리, 축하 자리, 환영받는 자리는 몰라도 이곳은 정말로 소름이 끼치는 곳이요, 머리끝이 쭈삣쭈삣 설 수 있는 그런 지역에 이 여인들이 간다고 하는 것은 정말로 죽음을 각오하지 않고는 갈 수가 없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우리도 정말로 이 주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끝까지 주의 발자취를 따르는 여러분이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분들이 무덤을 향하여 갈 때 그 돌무덤은 여자들이 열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큰 무덤을 거기서 튼 돌을 막아놨기 때문에. 근데 이 여인들이 갑니다. 가면서 이 돌을 누가 굴러내 주겠느냐. 이 돌이 문을 막아놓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 시신을 다시 피투성이 된 시신을 닦고 이렇게 안치할 수 있을까라고 하면서 알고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 주님이 그 무덤 속에 계셨더라면 돌무덤이 열리지 않습니다. 여인들이 그 무덤에서 맴돌다가 돌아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봉인을 딱 해버렸습니다. 이걸 여인들이 알고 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의 귀한 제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제자는 스승의 사랑을 정말로 누구보다도 간직하고 있는 제자들의 그 사랑을 생각해야 되는데, 이 남자들은 꽃뱅이도 나타내지 아니하고 여자들이 이렇게 서둘렀다고 하는 것, 이 두고두고 아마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신 이후에도 이 역사는 길이 길이 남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여러분, 세상이 혼란하고 어지럽고 시대가 많이 변하고 악이 팽창하고 어둠이 판을 치는 세상, 여러분, 이런 세상이지만은 우리는 주님을 잊지 마시고 항상 기다렸다가 그 주님 앞에 책망받지 않은 그런 종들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해마다 이런 부활절이 되면 정말로 누구보다도 우리 동인교회 성도들은 오실 주님을 더 사모할 줄 압니다. 오실 주님을 더 기다리면서 우리가 정말로 그 주님을 맞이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죠. 그 주님을 여러분들이 꼭 맞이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뜻밖의 이분들이 주님 부활하실 것이다, 우리 가서 만나자, 이것이 아니죠. 지금 그 살벌한 곳을 그 비싼 그 향유를 사가지고 무덤을 찾아가는 이 여인들의 발걸음은 정말로 두렵기도 하고 참 걱정도 되고 염려 속에 이렇게 가는 이 여인들을 우리가 볼 때에 참 우리도 이런 여인들의 사상과 생각을 조금 더 변치 말고 꼭 주님을 사랑하고 말씀하신 대로 그 뜻을 준행하는 여러분이 꼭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뜻밖의 여러분 한번 봐보십시오. 이 여인들은 누가 돌문을 치워주겠느냐. 이거는 장정들이 아니면은 치울 수가 없습니다. 보통 사람들의 장례는 동굴 같은 데를 이용하고 장례를 치르면 그 들깨들이나 살아온 또 짐승들이 시신 훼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이나 귀족들이나 유명한 사람들은 자기가 판 대리석 문을 만들든지 아주 그 단단한 돌을 무덤을 파고 그렇게 만드는데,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이 내가 이 무덤을 예수님께 빌려드려야 되겠다라고 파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리고 또 아리마대 요셉이 주님의 십자가상에서 거리가 멀리 있다면 이거는 도저히 될 수가 없는데, 희한하게 머지않은 거리에, 가까운 거리에 이 무덤이 있다고 하는 것, 만 가지가 예비된 곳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아리마대 요셉이 없었다면 예수님의 시신을 어디다가 장례 지내겠습니까? 어떤 동굴을 빌리다가 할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실 것, 죄인을 위하여 죽으실 것, 죽으실 때에 누구를 빌려서, 손을 빌려서 장례를 지낼 것, 전부 다 하나님이 진행하시는 수순은 하나님이 마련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아리마대 요셉의 부자의 무덤에 이사야 53장 기록된 대로 다 수순을 밟고 장례를 지내게 되죠. 그것을 우리가 볼 때에 오늘 여러분, 우리들의 가는 길도 앞으로 우리들의 마지막 신혼의 날도 분명히 예비하시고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저는 항상 하나님 이제는 수년 내에 주의를 부흥케 하시고 이제 경각간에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에 꼭 우리 교회가 참여하게 해 주시옵소서. 제 기도의 제목도 목적도 그렇습니다. 아마 여러분도 그럴 줄 압니다. 그런데 뜻밖의 갈 때는 시신에 손을 대고 장례를 다시 치를 목적으로 여인들이 갔는데 가서 보니까 무덤이 열렸더라. 이건 참 놀라운 여인들에게 생각 외에 일어난 사건이죠. 그래서 흰옷 입은 천사가 주님의 시신을 눕혔던 그 우편에 앉아 계시면서 이 여인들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너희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예수를 찾는구나. 아마 이 기함할 일입니다. 실제가요, 생각 외로 시신이 있어야 되는데 시신은 없고 천사들이 거기 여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면 아마 여러분들도 기함할 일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놀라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여인들은 주님의 부활의 첫 번째 소식을 듣습니다. 이거는 정말로 상상하지 못했던 일이요. 그러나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죄인들의 손에 죽었다가 다시 살아날 것이다. 다시 살아난다 소리를 이 사람들은 귀에 듣기는 들었어도 마음에 새기지를 못했습니다. 내가 꼭 살아날 것이라는 소리를 제자들에게도 누누이 주님이 말씀하셨고, 이런 하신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고 있다가 놀랄 일을 만나는 것이 정말로 이들에게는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 뜻밖의 이제 주님을 부활하신 주님의 소식을 들었을 때 아마 이들이 놀랄 정도가 아마 아닐 겁니다. 너무 기뻐하고 좋은 일이지만은 이 천사의 소리를 듣고 이들이 깜짝 놀라서 우리 주님 부활하신 것을 알게 됩니다. 그리고 나중에 제자들이 알게 되는데, 오늘 여러분들은 우리 주님 재림의 소식을 제일 먼저 아는 그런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의 목적이 뭡니까? 오실 주님이죠. 그 주님을 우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우리는 그 주님을 맞이하는 일에 선두 주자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놀라지 말라고 하는 말은요, 이 여인들이 정말로 놀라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왜? 시신이 있어야 되는데 어떤 청년이 앉아 있으니까 놀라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런데 이 여인들을 이 부활하신 이 주님을 찾으러 온 게 아니라 시신에 향유를 바르기 위해 왔다가 이런 일을 당할 때 놀라지 말아라. 너희가 나사렛 예수를 찾고 있구나. 여러분, 이런 대화를 이 여인들이 하리라고는 생각지 않았거든요. 살아났다. 이 살아났다. 이제 여기 계시지 아니한다. 여러분, 최고의 기쁜 소식을 여인들이 듣게 됩니다. 오늘 여러분들이라면 오늘 2000년 전 그 당시로 거슬러 올라간다면 여러분들은 그 주님을 찾아가겠습니까? 여러분들은 창검을 들고 있는 로마 군인들 정말로 살벌한 곳으로 찾아갈 수가 있을까? 저와 여러분이 한번 오늘 생각하면서 우리도 그 비상한 각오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는 다시 오실 주님 앞에 이런 담대함도 주시고 비상한 각오도 주시고, 내가 정말로 이 주님 앞에 위험한 문제가 닥친다 해도 우리는 거기에 요동하지 아니하고 거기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우리는 담대히 맞설 수 있는 그런 종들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추호도 거짓됨이 없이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예수님 오시기도 전에 700년 전에 주님이 어떻게 오실 것이라고 예언을 하고 또 어떻게 살아가실 것을 예언을 하고, 저는 항상 이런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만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와서 어떻게 질고를 겪을 수가 있었을까? 이건 상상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와서 정말로 메시아가, 그리스도가 질고를 겪었다니, 이 무슨 병을 겪었을까? 그리고 어떤 가난한 고통을 겪었을까? 이 몸소 이것이 예수님에게 실지 응했다고 할 때 여러분 봐보십시오. 유대인들은 그 예수를 메시아인 줄 몰랐으나 주님은 오셔서 성경대로 다 진행을 하시고 성경대로 다 이루시고 마지막 이제 재림하시는 그 역사만 남아있는데 그것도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기록된 말씀을 여러분들이 꼭 붙들고 요동되지 아니하고 끝까지 기다렸다가 주님을 맞이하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금 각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우리는 이 막달라 마리아와 이 살로메와 이 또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같이 우리는 오시는 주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우리는 이 주님을 만나는 것이 우리의 목적이니까 이 주님을 만나는 우리 심령들이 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각자 기도하시다가 우리 또 헤어졌다가 이제 본 예배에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표권사님이나 멀리서 오신 분들, 우리 또 아침 쉬셨다가 우리 이혜선 권사님께서 식사 잘 하시도록 해 주시고 예배에 지장이 없도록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